안녕하세요. 휴먼사회복지학 어쌤 어대훈 선생입니다. 오늘은 추억의 합격수기 중에서 제십이 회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삼월 말 최종 합격 확인하고 사월 초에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증을 직접 발급받아 보니 그제서야 실감이 더 나네요. 다시 한번 쌤 감사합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오일, 와, 십 년 전이에요 세상에. 와, 정말 추억입니다. 추억. 그 시월 오일 개강부터 이천십사 년 일월 십구일 종강 때까지 지난 십육 주간 황금 같은 토요일, 일요일 매주 주말을 함께했던 동기분들, 조교님, 그리고 무엇보다 열정적이셨던 쌤의 모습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네요. 쌤의 이론 수업 강의는 정말 쉽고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특히 재밌는 암기 도우미는 공무원 이론 강의도 마찬가지지만 짱이에요 하고서 이제 파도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또 수업 시작 전 매 시간 이론 진도 나가는 동안 처음 페이지부터 누적해 나간 오엑스 모의고사는 정말 복습을 안 할 수 없게 하는 채찍 같았는데, 그래도 지금 생각해보면 문제 푸는데 기초가 되는 이론을 습득하는데 큰 견인차 역할을 톡톡히 했어요. 그러라고 제가 하는 겁니다. 여덟 과목 이론 진도 언제 다 마치나 했는데 뒤이어 이어진 핵심 기출문제, 실전 모의고사 합이 천 문제거든요. 그래서 최종 모의고사까지 하면 천이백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 모든 과정과 계속된 연습의 시간들은 일 급 국가시험 당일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무엇보다 수업시간 중간중간에 지쳐있는 저희들에게 쌤이 해주셨던 좋은 말씀들, 용기를 주는 응원의 말들, 그리고 시험 전주, 시험 일주일 전이죠. 종강일까지도 잊지 않고 마무리 조언, 그리고 협박까지, 협박. <laughs> 협박했죠 제가. 자, 또 수업 외적으로 보여주신 인간적인 쌤의 모습, 그리고 연배를 초월한 동기분들의 서로 챙겨주는 모습과 학구열까지도 지난 십육 주간의 주말은 저에게 이론의 배움과 시험 문제 푸는 방법 외에도 제 자신에게 있어서 생각을 키우고 마음을 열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고 그 어느 때보다 소중했습니다. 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들에 또 한번 감사합니다. 정말 추억의 합격 수기고요. 이 십이 회 시험부터 우리가 이제 또 이백사십 문제에서 이백 문제로 또 바뀌었던 그런 또 해이기도 합니다. 오랜만에 또 추억 살려서 기분 좋고 제가 계속해서 추억을 살려드리, 살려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